포스트 코로나의 핵심 과제로 최우선적으로 강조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대한상의 샌드박스 지원센터가 출범하게 된 것을 대단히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요즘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일을 벌리려는 그 젊은이들이 늘고 있지만 사업 관련 리스크를 사전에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그 제도로 인해서 시도 자체가 막히거나 사업 모델이 이 마름질이 되는 그런 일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샌드박스가 젊은이들에게는 최후의 보루로 평가를 받는다는 말도 나옵니다. 국회 입법이 무산되거나 소극행정의 사업에 막히면 이들이 마지막으로 찾는 곳이 바로 이 샌드박스이기 때문입니다. 샌드박스가 역대급 혁신의 툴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난해 저희 상의에서 연-, 민간 샌드박스 지원센터를 건의를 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후 국무조정실과 산업부, 과기부, 금융위 등에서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총리님 말씀처럼 샌드박스가 질적 도약을 이루는 데 보탬이 될 수 있게 저희 상공회의소에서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의의 규제 샌드박스 지원센터가 출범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대한상의의 박용만 회장님께서 먼저 규제 샌드박스의 성공을 돕겠다는 의지를 적극적으로 보여주셨고, 정부도 이를 전향적으로 수용하면서 새로운 민관 협력 모델이라고 하는 또 하나의 혁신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지원센터 발족에 도움을 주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문재인 정부는 신산업의 과감한 규제 혁신을 위해 기존 유-, 규제를 유예 면제할 수 있는 규제 샌드박스를 최초로 도입했습니다. 외국에 비해 광범위한 분야에서 빠른 심사가 가능한 우리만의 독특한 모델을 정립했고, 일 년 남짓한 기간 동안 이백사십여 가지의 혁신을 만들어냈습니다.
규제 샌드박스 성과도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승인 기업에 대해서 이천오백억 원 이상의 신규 투자가 이루어졌고 이십여 개 기업은 해외 시장으로 진출할 수 있었습니다. 금년에는 다른 기업들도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특례 기간이 만료되기 전에 신속한 규제 정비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정부는 현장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국민과 기업이 체감하실 수 있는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더욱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지난주부터 생활 속 거리두기로의 전환이 시작되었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한 우리 경제의 어려움은 쉽게 해소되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저는 이를 타개하기 위한 포스트 코로나의 핵심 과제로 규제 혁신을 최우선적으로 강조하고 싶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멈춰버린 기존 산업의 틈새에서 세계 변화의 흐름을 정확히 읽고 새로운 동력을 찾아내어 이를 가로막는 불필요한 규제를 과감히 없애 나가겠습니다. 비대면 산업과 디지털 인프라를 핵심으로 하는 한국판 뉴딜 프로젝트도 추진에 걸림돌이 될 수 있는 규제 이슈의 해결을 위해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속도가 생명인 신산업 분야에서 혁신의 골든타임을 지키기 위한 제도가 바로 규제 샌드박스입니다. 오늘 규제 샌드박스 지원센터 출범이 더욱 뜻깊은 이유도 여기에 있다고 하겠습니다. 기업의 혁신이 모이면 국가의 혁신이 이루어집니다. 기업인들께서는 혁신을 위해 대한상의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상의도 기업의 입장에 서서 제도가 잘 활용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민간의 역량을 믿습니다. 경제 활력 회복의 주인공인 기업인 여러분께서 혁신적 아이디어를 마음껏 펼치실 수 있도록 정부에서도 할 수 있는 지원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위기 극복을 위해 다 함께 지혜를 모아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박용만 회장님께서 강조하신 것처럼 정부가 기업이 뛰고자 할 때 뛰실 수 있도록 또 지원이 필요할 때 함께 손잡고 힘을 보태는 일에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앞으로 민관이 힘을 합쳐서 꼭 승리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